어제 뻗었습니다. 잠 거의 못 자고 눈만 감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 어쨌든 오늘은 아침 여덟 시부터 마트가 연다고 해서 간단하게 장 보고 와서 집 구하는데 좀 집중하려고 해요. 날씨가 그렇게 뭐 나쁘진 않아. 막 패딩이 필요한 날씨는 아닌 것 같아. 이거 봐라. <laughs> 열심히 하지? 오늘은 일단 치약하고 씻을 거 몇 개 좀 사려고 하는데, 이제 치약이 조금 더 비싸고 나머지 커다란 것들이 좀 할인하면 전반적으로 좀 이상한 느낌? 자, 지금 빵 가격 한번 확인해 봅시다. 빵에서 베이글 칠백이십 그램 한 개에 팔천삼백 원, 두 개에 삼 점 오. 싫어. 네, 장 보고 나왔습니다. 글쎄요? 공산품을 많이 사서 그런지 가격이 좀 나오긴 하는데 한 삼만 원 정도 썼습니다. 이십 유로. 그래서 아마 먹을 거로는 베이글밖에 없고 샴푸랑 컨디셔너, 바디 샤워, 치약 뭐 이런 거라서 한 절반 이상은 그게 차지하지 않았을까. 네, 전체적인 동네 분위기는 되게 조용하고 깔끔하고 날이 우중충해서 그런가 조용한 느낌이 더 큰데 마을 이렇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학교도 있고 전원 마을 같은 느낌? 김포, 일산 정도의 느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잔디 구장이 많거든요. 주말에 축구 많이 한다고 하니까 열심히 축구 좀 해봐요. 지금 딱 든 생각이 있는데 외곽도시 쪽으로 가면 이케아나 이런 거 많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창고형 매장이 엄청 많고 그리고 축구장도 엄청 많고 딱 여기 동네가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더라. 그래서 아, 두 시에 수빈이 만나기로 했거든.
음. 어, 지금 더블린에 도착해서 딱히 한 게 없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집 알아보고 그 집을 보고 싶다고 또 연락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선 장문의 이메일을 통해서 저를 소개를 해야 되거든요. 그 소개 문구를 여러 번 고쳐서 또 보내고 보내고, 네, 그러고 있습니다. 이 좁은 방에 앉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려니까 아, 눈도 좀 지치고 힘드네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해야지. 막 열심히 만들고 있거든요. 이렇게 몇 개는 또 scam이더라고요. 그래서 scam 조심하라고 했고, 고무적인 거는 이제 하나 잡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아 이틀 후에 여기 한번 가봅니다. 부디 한 달 내로 잘 구해서 유빈이랑 오동토동 오는데 문제 없기를 바랄 뿐입니다. 네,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지원을 추가적으로 다섯 개 정도 더 할 예정입니다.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viewing이 좀 잡히고 있고, 조금 더 더블린 시티 근교에 가까운 쪽으로 부동산이 잡히고 있는 걸로 봐서 계속해서 한번 지원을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고요. 화요일날 viewing이 잡혔습니다. 위치는 던리어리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처음에 보고 굉장히 멀어가지고 지레 겁을 먹었는데 대중교통은 지금 여기 현재 숙소보다도 훨씬 더 잘 돼 있더라고요. 어제 호스트분이랑 이야기를 좀 했는데 남부 쪽이 훨씬 더 뭔가 살기 좋다, 대중교통도 잘 되어 있고 치안도 좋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숙소보다 거리가 더 멀어요. 한 삼분의 일 정도 더 먼데도 불구하고 시티까지 들어가는데 시간이 덜 걸려요. 그냥 간단하게 동네나 한번 둘러보고 오자 이런 마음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네. 어, 오늘은 viewing이 있어서 외출을 했는데 버스 카드인 티에프아이 카드를 이 근방에서 살려고 하니까 없네요. 어디서 사야 될지 계속 물어보면서 다니고 있는데 주민들도 모르고, 그 근처에 커다란 홈플러스 같은 마트가 있어요. 거기서도 안 판다고 하고 마을을 전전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면 현금 내고 가야 되는데, 근데 오늘 좀 좋은 표현 배웠네요. I have no idea 이렇게 얘기 안 하고 I don't have a clue 이렇게 얘기하던데? 새로운 표현이네. 오케이, 구했습니다. 역시 지나가는 길에 그 산책하시는 노부부한테 물어봤는데 그 근처에 가게가 있다 그래서 알려주셔가지고 아주 밝고 해맑은 미소로 외국인인 저를 맞이해 주시더라고요. 아일랜드 사람들 친절합니다, 진짜. 그래서 어쨌든 충전했습니다. 보면 오 유로를 deposit하고 나머지가 top up 충전해서 쓰는 방식입니다. 이제 집 보러 가야지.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오 분 후에 오는데 어, 어떻게 타는지 오늘 또 처음 타보니까 긴장이 되네. 음.
Shopping Centre. Ionad Siopa. Sráid Bhaile Átha Cliath. Lord Edward Street. Sráid an Tiarna Éadbhard.
아, 십일 점 사오 유로, 만 육천 원 정도 주고 밥 다 먹었고요. 축구장 알아본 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축구장 어떤 시설인지 한번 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viewing까지는 한 세 시간 남았거든요. 그리고 가는데 한 사십 분, 오십 분 잡고 텀이 좀 있으니까 어, 그 텀 동안에는 좀 그래도 구경 좀 하겠습니다. 왠지 여기는 좀 역시 대기업이 있는 곳 같네.
확실히 오피스텔 단지가 엄청 많고 시설이 좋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데가 축구장이긴 하지만 근처에 구글이랑 메타랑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있거든요. 아직 한국에서 못 봤는데 오늘 좀 운 좋으면 볼 수 있으려나. 풋살 매칭하는 어플 가서 보니까 여기가 엄청 하루에 한 여섯 개씩 있더라고요. 참을 수 없지. 그래서 한번 시찰 왔습니다. 어떤 데인지. 오, 괜찮은데? 아, 대충 이런 데고. 영국에서도 좀 비슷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철장 사이사이 해가지고 하더라고요. 아쉽게도 지금 시간에 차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주로 저녁 시간대에 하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번에 오겠습니다. 깔끔하고 괜찮네. 좀 멀어서 그렇지.
An chéad stáisiún eile, An an bhearna le bhur dtoil. Please mind the gap.
던리어리 지역에 왔습니다. 더블린 시티에서는 다트로 이십삼 분 정도 걸린 것 같고 숙소까지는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굉장히 외곽 도시 느낌이 많이 납니다. 오밀조밀한 풍경입니다. 아무튼 이제 viewing까지 한 시간 정도 남았고 남은 시간 동안 저를 어떻게 어필할지 좀 구상을 해보겠습니다. Viewing할 집 근처에 공원에 앉아 있습니다. 다행히도 집주인이 잠수를 탄다거나 오지 말란 이야기는 없네요. 집은 대충 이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좋은 타운에 위치해 있는 것 같고 좀 관리비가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오피스텔이나 이런 단지에서는 관리비가 세잖아요. 지금 보는 집은 천백오십 유로 정도이고 어, 화장실이 딸린 방 하나에 거실, 그 부엌 이렇게 있는데 이제 그 안에 한 사람이 이미 살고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한 명이 나갔다고 해서 그 나, 나간 사람을 채울 사람을 찾고 있거든요. 여기는 일단 너무 멀기도 하고 유빈이 어학원이랑 좀 거리가 있어서 우선순위에서 좀 밀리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와보니까 너무 조용하고 너무 좋은데요. 어, 다행히도 촬영을 허락해줘서 이제 촬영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제 문이고 이렇게 들어와서 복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거실, 여기가 토스트, 싱크대, 그리고 인덕션, 인덕션, 전자레인지, 오븐. 저 문으로는 나갈 수 있다. 그다음에 들어가서 여기가 이제 방. 좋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집 보고 나왔습니다. 어, 그 친구들한테 몇 개 물어봤는데 다 좋아요. 저를 좋아해주고 굉장히 반겨주는 그런 자세? 아마 첫 viewing이라서 그랬을지도 모르겠는데, 문제는 뭐 집이 문제가 아니야. 거리도 문제가 아니고, 전 지금 문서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알피도 이번 주 금요일부터 시작이고, 그리고 그 아이알피 받고 나서 이제 피피에스엔 받아야 되는데 준비가 안 되어 있고, 그리고 지난 일을 했던 기록들에 대해서 어떤 정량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자료가 부족하달까? 이 사람이 계속 수입이 발생할 수 있는 사람인지에 대한 의구심도 해결해 주기가 어렵고, 저 호스트가 이제 함자라는 친구거든요. 함자라는 인도 친구인데, 아, 감사하게도 어떤 자료가 좀 필요할지 listing을 적어서 메시지를 보내주기로 했어요. 집주인이 하나하나씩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에이전시에서 통합해서 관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세입자가 들어올 때 아무리 함자라는 친구가 좋아서 아 들어와라 하더라도 에이전시 측에서 이런 사람, 이런 사람 받으면 안 돼 라고 그냥 못을 박아버리면은 어쩔 수 없다. 글쎄, 일단 이만한 집을 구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더블린 시티 내에서. 그나마 여기 던리어리까지 내려왔으니까 이 정도고, 저렇게 좋은 집에 공과금을 다 계산한다 쳐도 천삼백 유로, 고양이 두 마리에서 <laughs> 말이 안 되는 가격인데 저런 기회가 있는 걸 꼭 잡아보고 싶습니다. 아, 가면서 생각해보고 있는데 참 착잡하네. 세입자가 아무리 좋아해줘도 계약을 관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신분 확인도 안 되고 그냥 단순히 외국인인데 그 사람을 믿고 집을 줄 수 있나. 어쩔 수 없지.
어, 생각이 너무 많아져서 한참을 걸었어요. 그냥 한참을 그냥 냅다 걸었는데 딱히 뾰족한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부족한 것들을 하나하나 다시 까보고 점검하고 그렇게 해서 시간이 걸리는 것들은 그거대로 놔두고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다짐을 하더라도 그 다짐처럼 참 안 돼요. 어, 부담이 많나 봐. 부담을 좀 내리고 내일부터는 할 수 있는 것들을 바꿔보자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력서를 한 번 더 고쳐보려고 하고 그 고친 이력서를 열심히 뿌려야죠. 그 중에 회사 하나 걸리면 그 회사는 저평가된 사람 하나를 그냥 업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 회사가 나에게 백을 줬다면 난 삼백을 줄 각오로 일을 하겠다. <laughs> 나머지 아이알피는 금요일이 돼야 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는 상태니까 그거는 그거대로, 또 피피에스엔도 그거는 그거대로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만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시간에 맡기자. 이런 복잡한 마음을 조금 환기해 보려고 풋살을 잡았어요. 어, 말 구경도 할 겸 아까 낮에 갔었던 그 구장에서 하는 축구거든요. 어플에서 잡는 건데 십 유로에 경기 한번 뛰는 거예요. 앱에다가 신청을 해서 혼자 참여를 하면 됩니다. 뭐 팀을 따로 제가 모을 필요도 없고 구장을 예약할 필요도 없이. 어, 내일 또 viewing이 하나 또 더 있는데 그 viewing 갔다가 축구화들 저매고 바로 구장 가서 스트레스 풀고 친구 만들고 내 상황에 대해서 계속 small talk로 이야기하면서 운을 만드는 거죠. 오늘 viewing은 여기까지이고 첫 viewing이었지만 많은 걸 배웠고 내가 뭘 해야 될지 조금 더 알게 되었다. 그러니까 안 되더라도 나에겐 좋은 경험이었다 라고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끝.